예수가 메시아임을 선포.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여기서 이튿날이란 유대인들이 침례 요한에게 그리스도인지 묻고 난 다음 날입니다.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 이것은 유대 전통에서 아주 중요한 의미입니다. 출애굽의 근원을 말해주는 유월절의 어린 양은 죽음에 처한 자들을 대신해서 죽어주고 그 결과로 생명을 구하고 노예에서 해방과 자유를 가져다주는 것을 상징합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삼 절에서 십일 장에 보면 유대인들 사이에서 어린 양은 이집트에서 마지막 재앙인 장자 죽음에서 이스라엘의 장자만이 구원을 받게 된 것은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문설주에 발라서 죽음의 천사가 그 피를 보고 재앙을 내리지 않고 넘어갔기 때문입니다. 어린 양은 대신 죽어줄 뿐만 아니라 그들의 생명을 유지하는 귀한 동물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오십삼 절에서 오십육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나니. 주님의 살과 피를 먹는다는 것은 영생을 계속해서 유지할 뿐만 아니라 죄를 정결케 하시는 예수님의 보혈 안에서 거룩한 새 사람을 지어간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 앞에 설 때 그런 사람을 주 예수와 더불어 더 큰 권세를 가지고 영원토록 왕노릇하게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후에 광야에서 제사에서도 출애굽기 이십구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 매일 아침과 저녁 예배의 일부로 어린 양을 장막에서 잡아 제사를 드렸고 가나안 땅에 온 후에 성전이 건축된 이후에도 성전에서 어린 양은 매일 드리는 제사의 일부로 드려졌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칠 절 메시아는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으로 죄인을 위해 죽는다고 예언되었습니다. 모든 기록에서 예수는 어린 양이라고 불렸습니다. 예수는 죄를 위한 희생 제물이시며 매일 드리는 어린 양의 제물로 상징되는 제물이었으며 그리고 저녁 희생 제물의 일반적인 시간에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는 유월절의 희생양으로 상징된 자로서 하나님의 진노를 돌이키시고 그의 피로 죄인들을 심판과 영원한 죽음에서 구원하셨습니다. 어린 양은 하나님에 의해 임명되고 하나님의 승인을 받았으며 하나님에게 가장 소중한 외아들로서 사람들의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기 위하여 제사로 드려지게 하셨습니다. 이것은 예수가 희생의 어린 양으로서 세상의 죄를 짊어짐 또는 죄를 없이 하기 위해 대신 죽어주는 고통을 당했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사 절 오 절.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서 하나님에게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요한일서 삼 장 오 절. 그가 우리 죄를 없이 하려고 나타내신 바 된 것을 너희가 아나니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로마서 삼 장 이십사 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요엘 이 장 이 절. 온 세상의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 되셨느니라. 예수님은 사람들이 받아야 할 죄의 형벌에 대한 하나님께서 지정한 고통을 자신의 몸으로 짊어짐으로써 죄와 형벌을 없애 버리셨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삼십 절. 내가 말하기를 나보다 앞선 사람이 내 뒤에 오나니 이는 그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하였노라. 침례 요한은 예수보다 육 개월 먼저 출생했지만 예수가 자기보다 먼저 계시다는 것은 육신을 입고 오신 예수는 영원부터 계신 하나님이시다는 것입니다. 예수는 영원하신 하나님이심을 말해주고 있습니다.